거기는 예, 취미생활을 즐기시는
멀리 쫓겨난 곳이네요.
네, 이쪽이 저희 집
공간이고.
네.
정원입니다. 이쪽으로 와보세요.
이야, 또 집안에 또 있네요.
우와.
오, 아, 여기서부터인 거예요?
네네, 여기.
어머.
<laughs>
와, 약간 독특한 건가 봐요.
무슨 통이 이렇게 많아요?
아, 예. 저희 식물들은 통을 좀 좋아한답니다. <laughs>
어, 어떤 식물들이길래 통을 좋아해요?
네. 어, 식충식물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 모르겠네요.
끈끈이 주걱? 이런 거?
오.
맞아, 끈끈이 주걱 나오는데 우리 보통 사람들한테도 그러죠.
네.
이 식충아! 이렇게.
그니까요. 그건 야, 살짝 다르죠, 근데.
많이 들어보신 거 아니죠?
<laughs>
식충식물, 와, 저런 게 있으면 진짜 아까 모기 이런 얘기했는데 도움 되겠습니다.
네.
제가 지금부터 보물을 공개할게요. 짠! <laughs>
이거는 취미를 뛰어넘어선 예, 전문가신 것 같습니다.
우와. 네. 무슨, 와. 네.
진짜 신기하다.
아, 이 식충식물들이 어, 수분을 좀 좋아해요.
음.
그래서 통에다가 키우는 거예요. 공중 습도에 의해서 잘 크기 때문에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하는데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물식으로 해서 밑에 수분을 물을 좀 한 어느 정도 넣어서 공중 습도 가지고 자라게 하는 겁니다.
아, 물을 담아두네요.
이쪽에 이 헬리암포라라는 식물이거든요. 굵은 통에 어떤 액체가 이 안에 이렇게 고여 있어요. 요런 데서 이제 유인하는 그 냄새가, 특유 냄새가 있어서 벌레들이 쉽게 유혹을 받아서 빠지게 되거든요.
어,
진짜 신기하다.
그렇게 해서 그걸로 단백질을 취해서 양분으로 삼습니다.
이야.
신기하네요.
저 한번 맡아볼게요.
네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육식을 하는 거잖아요.
네.
그냥 물, 물 냄새?
그럼 벌레를 좀 잡아서 주셔야 잘 크나요?
예, 예, 뭐 이렇게 저희는 못 막지만 곤충들은 아마 좋아하는 그 냄새가
아,
그죠.
있나 봅니다.
저 냄새가 맡아진다면 곤충인 거죠.
빛에 노출될수록 점점 빨개지고 멋진 색깔로 물이 들어요.
음.
그런 묘미에 상당히 관상 가치도 상당히 높은 그런, 제가 뭐 많지는 않아도 취미로 이건 많이 갖고 있습니다.
어머, 근데 예뻐요.
네.
통이 또 있는 재미난 아이가 또 있어요. 어, 이 아이인데요. 세팔로투스라는 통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보면은 통 위에 이렇게 꽉 다물고 있는 게 뚜껑이거든요.
음.
입을 다물었어요. 근데 이제 환경이 좋을 때는 기분 좋게 입을 또 딱 벌려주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입술이라고 우리는 부르고 있는데요.
오, 어머. 음.
이 입술 무늬가 상당히 멋지다고 생각을 합니다.
진짜 신기하다.
네.
야, 저런 거 옛날에 그 이렇게 크게 해가지고 왜 사람도 빠지고 막 이러는 거
지금 여기는 통을 가진 아이들
맞아, 맞아, 맞아요.
어, 영화에서 보고 이러는데.
위주로 말씀드렸고요. 조금 더 화려하고 어, 이쁜 아이들이 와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. 내려가 보시죠. 얘네들은 피그미라고 이 점액을 가지고 그 벌레 잡는 애들이에요. 자세히 보시면 점액이 보일 거예요. 어, 이 위에 이슬이 맺힌 것처럼 진주처럼 영롱하게 빛나는 이 아이가 이제 점액이에요. 이 점액을 한번 이렇게 손으로 한번 이렇게 터치해 보세요.
아, 이거
오,
끈끈한가?
만져보라고요?
네네.
끈적끈적하겠다, 딱.
네, 그럴 것 같아요.
어떨까요?
우와, 끈적끈적하네요?
네네, 끈적하죠.
오.
벌레들이 지나가다가 여기에 다리 하나라도 딱 붙잡히게 되면은 도망을 못 쳐요.
와.
그래서 이 안에서 아깝게도 생을 마감한답니다. <laughs> 재미난 주먹진 아이가 또 하나 있어요.
굉장히 아름답지만 치명적인 아이들이군요.
네, 이 아이는 이름이 파라독사인데요.
네.
저여저역 손등 모양을 하고 있죠.
어머, 이것도 진짜 예쁘네요.
지나가는 날파리가 이 가운데 붙었다 하면은 펼쳐 있는 주먹을 아주 꽉 쥐어요. 그거 보면 주먹진 아이의 모습이 있답니다.
한 방이 있는 아이군요.
네.
역시 사람도 아름다우면 치명적인데. 예.